깨우! 빵빵 빠바바바방! 안녕, 난 뷰티다야. 오늘은 다야가 SPTI 테스트를 해볼 거야. 다야. 나에게 맞는 스낵을 찾아주는 테스트래. 나한테 맞는 과자를 왜 찾아줄까? 일단 한번 해볼까? 우리 같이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야. 1번. 친구와의 약속이 취소됐을 때 나는, 이거는 약간 <laughs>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데, 내가 너무 막 꾸몄으면 뭐야 이럴 것 같고, 그냥 편하게 만나거나 그러면 올 게이득 이렇게 할 것 같은데. 근데 친구는 대체적으로 편하게 만나니까 혼자 집에서 뒹굴뒹굴 거린다 이렇게 할 것 같아. 2번. 예전에 한번 먹어본 과자에 대해서 나는 한번 먹어봤지만 생생하게, 나 대체적으로 생생하게 기억하지. 나 먹는 건 잘 기억하는데. 3번. 내 최애 과자가 맛없다고 소문이 났을 때는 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할 것 같아. 1번. 시험 기간에 나는 내가 계획을 엄청 짜기는 하는데 내가 계획대로 시험 공부를 한 적이 없어. <laughs> 거의 보면 벼락치기가 많았던 것 같아. 놀다가 벼락치기란다. 근데 그거 알아? 벼락치기도 다 계획의 일부분이라는 거. 사람이 많은 길거리에서 넘어졌을 때 나는 그냥 꾹 참고 가던 길 가지 않아? 오히려 더 부끄러우면 아무렇지 않은 척 하잖아. 난 좀 그런 타입인 것 같아. 내 최애 과자에 대해 설명할 때 나는 만약 내가 브라우니를 좋아해. 먹자마자 그 단게 쫙 퍼지면서 엄청 부드러우면서 그 단맛, 브라우니를 이길 그 단맛은 이 지구상에 없어. 이거는 친한 친구면 가위바위보를 하고 안 친하면 양보할 것 같은데? 그냥 양보한다? 두 개 다 이기는 한데 나는 구체적으로 짜는 거에 더 맞지 않을까? 내가 최근에 진짜 맛있는 과자를 먹어본 적이 있나? 혼자 생각한다에 가깝긴 한 것 같은데? 혼자 생각한다. 과자를 고를 때 나는 역시 이게 짱이지. 최애 과자를 선택한다. 오, 새로 나온 과자네. 신상을 선택한다. 나는 먹던 것만 먹는 스타일. 최애 과자. 조별 과제를 할 때 나는 봐주진 않는 것 같아. 1번. 그렇다고 제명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친구랑 같이 얘기를 한다든지 해서 같이 하자 이렇게 유도를 하기 때문에 봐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1번.
정확히 알고 있다. 나는 물건 항상 그 자리에 두는 편이라서 1번. 어디 가나 기본 지키는 에이스. 에이스? 가장 기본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. 아, 난 좀 기본에 충실한 스타일인 거네. 철저하고 계획적이며 규칙을 잘 지켜요. <laughs> 팔 벌려 뛰기 시 외치지 말라니까 자꾸 외치는 사람이 제일 짜증나요. <laughs> 아니, 하지 말라는 거 좀 하지 마세요. 모르는 것도 오, 조금 공감이 된다. 좀 공감이 된다.
팀플에서 팀플 같은 영어 안 보는 수업 시간에 보면서 그럴까요 선생님?
똑 부러지는 스타일. 좋게 말하면 똑 부러지는 스타일.
고일타가는 얘 가끔 들어요. 근데 기본은 예의 지키는 그거 못할 거 아니야.
이 귀신인데? <laughs> 귀신이다, 얘. 근데 나 에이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그러면 나랑 반대되는 스낵은 뭔지 내가 한번 반대로 다 찍어볼게. 레드불? 레드불은 과자 아니고 마시는 거잖아. 뭐야? 아, 이런 것도 나오네? 나와 같은 유형은 이런 것도 나오네? 뭐야, 그럼 내 거 다시. 나와 같은 유형은 8.6%. 환상의 케미는 말랑말랑한 우유 젤리. 환장하는 케미. 담백하지만은 않을 거야. 매운 새우깡. 환상의 케미는 나랑 잘 맞는 사람인 거고, 환장하는 케미는 나랑 안 맞는 건가 봐. 혹시 우유 젤리 있어요? 우유 젤리 블링이 댓글 남겨줘. 나랑 잘 맞대. <laughs> 매운 새우깡 너 가. 가. 아니야, 장난이야. 우리 다 같이 친하게 지내야지. 우리 블링이들도 SPTI 테스트한 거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줘. 우리 다 같이 재밌게 놀자. 다음엔 어떤 테스트를 해볼까?